오늘 본문은 약속된 시온의 영광이 실현될 것을 믿고서 기도하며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시온의 회복과 영광, 이스라엘의 회복과 영광은 그저 혈통적인 이스라엘에 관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회복과 영광에 관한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게 되는 그리스도인들, 교회로 성취됩니다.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새 이스라엘, 진정한 이스라엘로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겁니다. 그러니 구약 성경을 보면서 시온이나 이스라엘의 회복, 영광에 관한 말씀이 나오면 신약의 교회로 연결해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은 시온, 예루살렘을 위해 기도하겠다는 선지자의 결단입니다. 이 절부터 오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시온은 장차 영광스럽게 됩니다. 온 이방 민족들과 열방의 왕들이 시온의 공의와 영광을 밝히 보게 되고 시온이 새 이름으로 일컬어지게 됩니다. 시온은 또 하나님의 손에 왕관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 시온은 전에는 버림받은 자라 불렸고 황무지라 불렸지만 이제는 헵시바, 뷸라로 불리어집니다. 사 절에 헵시바, 뷸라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헵시바는 내가 기뻐하는 여인 이런 뜻이고 뷸라는 결혼한 여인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시온이 버림받고 황폐해졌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자, 하나님이 아내로 맞이한 그런 여자가 된다는 겁니다. 또 오 절 상반절에서는 청년이 처녀와 결혼하듯 내 아들들, 곧 시온의 아들들은 시온을 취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아들들이란 시온에서 나고 자라는 사람들, 시온의 거주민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 시온의 아들들이 시온을 취한다라는 것은 시온의 거주민들이 다시는 시온을 떠나지 않는다, 시온과 연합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옛적 바벨론 포로 생활과 같이 시온의 거주민들이 시온을 떠나서 유리하고 포로되는 그런 일이 없으리라는 겁니다. 또한 신랑이 신부를 기뻐하듯 하나님은 시온을 기뻐하십니다. 아, 시온은 장차 이렇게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가 됩니다. 선지자는 바로 이런 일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아멘. 이 말은 하나님께서 시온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영광스럽게 하시리라는 것을 믿고서 내가 잠잠하지 않고 기도하겠다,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는 결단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은 기도를 결단한 이 선지자가 함께 기도할 자들을 불러 모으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영적인 파수꾼들입니다. 선지자는 예루살렘 성벽에 이 파수꾼들을 세우고 낮이고 밤이고 한순간도 잠잠하거나 쉬지 않고 여호와께 간구하게 합니다. 육 절 하반절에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이 구절은 이 기도하는 파수꾼들의 역할을 알려줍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 일하시도록 쉬지 않고 그분의 기억을 일깨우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옛적 아브라함이나 모세처럼 이들은 중보 기도하는 사명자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파수꾼들은 여호와께서 쉬지 못하시도록 한순간도 잠잠하지 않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영광스럽게 세우셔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으시기까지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쉬지 않는 기도 가운데 여호와께서 쉬지 못하시게 하는 겁니다. 팔 절 구 절은 이런 기도의 결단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두고 맹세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다시는 곡식과 포도주를 이방에게 빼앗기지 않을 겁니다. 추수한 것을 빼앗기지 않고 자신들이 누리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께 열매로 드리며 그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풍성하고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이 하나님의 맹세 앞에서 선지자가 주는 권면입니다. 선지자는 길을 닦으라고 합니다. 십 절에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이 구절은 백성을 위하여 길을 닦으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선지자와 파수꾼들은 길을 닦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 길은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선지자와 파수꾼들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길을 뚫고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닦고 열어야 한다는 겁니다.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다 제거해야 합니다. 모든 영적인 걸림돌과 잘못된 관습들을 제거해야 하는 겁니다. 또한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어야 합니다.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든다는 것은 시온의 회복이 만민을 위한 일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시온의 회복, 시온의 영광은 만민을 위한 구원을 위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시온을 위해서가 아니라 만민을 위해서 기치를 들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온의 구원, 시온이 누릴 상급과 보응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니 길을 닦으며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 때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그 일을 행하실 겁니다. 그때 시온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 하나님이 찾으신 바 되고 버림받지 않는 그런 성읍이 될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날 교회가 교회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의 시온, 예루살렘의 회복과 영광에 관한 말씀은 신약시대 교회의 설립과 영광에 관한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일단 기본적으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영적 이스라엘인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가 영광스럽게 확장된 지난날의 역사가 바로 그 성취를 보여주는 겁니다. 동시에 이 말씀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성취되어 가야 될 말씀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계속해서 더 세워져 가야 합니다. 또한 이미 세워진 교회들은 회복해야 할 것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누려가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 성취되어져야 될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교회의 설립과 확장, 또한 교회의 회복과 영광에 관한 일은 누가 하시는 일이냐? 원칙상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약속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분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본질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더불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시온의 회복과 영광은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고 약속하신 일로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지만 선지자와 파수꾼들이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처럼 오늘날 우리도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 해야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도입니다. 선지자는 시온을 위해, 예루살렘을 위해 잠잠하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모아서 예루살렘에 파수꾼으로 세우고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 파수꾼들로서 잠들지 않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그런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 일해 주시는 겁니다. 또 회복되어야 될 것이 있다면 교회 안에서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기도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와 중직자들은 기도의 파수꾼이라는 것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목사를 비롯한 장로들 그리고 안수집사, 권사들은 반드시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교회를 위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사명을 받고 직분자로 세워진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직자들이 가장 먼저 앞장서서, 또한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앞장서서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가 바로 서게 되는 것이고 교회가 회복되어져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둘째는 길을 닦는 일입니다. 선지자는 백성을 위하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라 했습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은 이 명령에 따라서 성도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힘이 없도록 길을 닦고 수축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앞장서서 제거해야 합니다. 죄가 있다면 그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고 버릴 수 있도록 이끌어 가야 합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향하도록 만들어 가야 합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겸손한 심령이 되도록 강하게 도전을 하고 그들 심령의 길을 닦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또한 일해 주시고 교회의 회복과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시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만민을 위해 기치를 드는 일입니다. 교회가 왕으로 모시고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의 구원을 위해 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역시 자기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민의 구원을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만민을 위해서 복음의 기치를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 자신의 생존에만 급급해야 할 것이 아니라 만민을 위한 복음의 사명에 땅끝까지 증인되는 사명에 열정적으로 드려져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한 그 교회를 위해 강하게 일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의 설립과 확장, 교회의 회복과 영광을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본질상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겁니다. 그 일은 교회를 위한 쉬지 않는 기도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닦는 일입니다. 그리고 만민을 위해 복음의 기치를 높이 드는 일입니다. 아무리 힘든 시대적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교회를 위한 파수꾼들의 쉬지 않는 기도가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닦으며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이 일해주시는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일, 길 닦는 일, 그리고 만민을 위하여 복음의 기치를 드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열정적으로 잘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의 세워짐, 또한 교회의 회복, 교회의 영광을 위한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게 하시고 우리가 감당할 책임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중직자라면 더 깨어서 쉬지 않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사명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잘 닦아가는 그런 책임 또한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잘 닦아가는 귀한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만민을 위하여 복음의 기치 들기를 소원합니다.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한시라도 망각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 깨어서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되는 삶에 열심으로 드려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일 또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와 예배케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예배 시간 임재하셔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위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모임에도 하늘 가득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